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나를 붙드시는 주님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구월 세 번째 주 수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말씀으로 마무리 짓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수요 예배에도 우리 힘을 내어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다가 크게 낙심하여 괴로울 때 주님의 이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라는 말씀 말입니다. 때때로 믿음은 경험이라는 긴 막대기로 균형을 잡으며 세상의 길 위에 높이 걸려있는 줄 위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은 줄 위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떨어진다 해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안전망을 쳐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전적으로 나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처럼 노력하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발을 붙잡아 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때로는 넘어지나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누구를 바라보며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나를 붙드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힘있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며 우리를 도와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낙심할 때가 있고 힘겨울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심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